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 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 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샬롬 초등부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명한 일이었죠. 5,000명을 먹이신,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신 그 유명한 사건 뒤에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기 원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남자만 5,000명이라고 하는 이 어마무시한 사람들의 숫자를 먹이시고 이 많은 무리들을 이끌고 계십니다. 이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오병이어의 사건, 그리고 지금까지 자신들을 고치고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앉혀야겠다, 우리의 왕으로 삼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좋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속내를 뜯어다 보면, 이 사람들의 속내를 뜯어다 보면 결코 예수님께 좋은 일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온 구원자이기 때문에, 영적인 어떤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앉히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께서도 나중에 말씀하시겠지만 자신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는 사람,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보여주는 기적과 자신들의 배부름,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꿰뚫어 보시고 오늘 이 사람들이 만든 이 자리를 빨리 떠나가십니다. 예수님이 반대편으로 떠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다시 구름대처럼 몰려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왜 이곳으로 오셨는지 여쭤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쫓으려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너희들이 원하는 것은 너희들이 배부른 것과 너희들의 소원, 너희들이 이루고자 하는 육신에 속한 소원들 때문이 아니냐. 이 땅의 부귀영화, 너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자신들이 생각하던 왕의 상이 아닌가, 이 우리가 배고프고 박해받는 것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온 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죠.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거였는데 이 사람들은 하늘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속한 것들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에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 너희에게 영생을 주는 양식을 구해라 라고 말이죠. 사람들은 의아해하다가 그러한 떡이 있다면 우리에게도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 그리고 주님께서 고난을 받고 우리에게 보내주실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였습니다. 그 생명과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였죠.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 자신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처럼 이 사람들은 주님을 보고도 그것을 믿지 못하고 또 오히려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우리가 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부모를 아는데 자신을 하늘에서 온 떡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 이것이 과연 말이 되느냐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죠. 심지어 제자들 역시 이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 힘들어합니다. 지금껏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이 해오신 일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말씀 이후 제자들을 제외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병이어에서 같이 떡을 먹고 물고기를 먹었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더 이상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씁쓸한 표정으로 돌아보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제자들 중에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나 본받을 만한 말을 예수님께 돌려드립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우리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많은 제자들이 이 이야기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붙어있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들이 이미 떠날 것을 알고 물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미 이들에게 나를 배신할 자가 있다는 것을 이때 알려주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말을 들으면서 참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셨을 거예요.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결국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주님을 모른다고 고백하는 순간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에 전도사님 누나가 전도사님 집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어렸을 적 고등학생 시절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문득 한 가지 생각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전도사님 고등학생 때 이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일이었어요. 이 요한복음 언저리를 읽을 즈음 주님께서 전도사님에게도 똑같은 물음을 던지시는 걸 느꼈습니다. 너도 언젠가 네가 원하는 것을 찾아서 나를 떠나려느냐? 그때 전도사님은 하나님을 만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 지금이 좋습니다, 주님. 주님과 이렇게 얘기하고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저한테는 만족스럽습니다. 특별히 원하는 것도 없고 친구가 없어서 친구가 좀 필요했는데 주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다 채워주셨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자라면서 바라는 것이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이 고백이 점점 흐릿해져 갔습니다. 조금 더 좋은 환경, 그리고 이제 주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위로가 전도사님에게 필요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이 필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주님과 했던 그 대화의 결과가, 결실이 보이는 것이 전도사님에게 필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결코 그것을 내가 원하는 시기에 보여주지 않을 거라는 게 확신이 들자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과의 대화의 문을 닫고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주님을 떠나고 나니 주님의 은혜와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주님께서 왜 그런 질문을 하셨는지 마음에 와닿게 됩니다. 전도사님 역시 오늘 이 5,000명 넘는 이 사람들과 같이 주님이 주시는 편안함, 행복감, 그리고 그 만족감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있었죠. 주님께서 보여주고자 하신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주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 그것이었습니다.
그제서야 내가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위해서 살았구나. 하나님은 전도사님에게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길 바라셨는데 나는 딱 보여지는 그것들만 바라고 있었구나. 그게 아니라 주님만으로 충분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은 후회했습니다. 왜 그 많은 시간들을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하잘것없는 흐트러질, 언젠가는 없어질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까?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나중에 주님을 떠났다가 돌아올 이 제자들처럼 말이죠. 그리고 다시 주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따라갈 표대를 보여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표적이, 나에게서 나타나는 이 모든 표적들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구나를 보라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주고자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지를 보라고 주셨다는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 갈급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나님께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손으로 만져지는 이 만족감들이 주님보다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들은 주님이 당신을 보라고, 당신이 어떤 것을 하시는 분인지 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표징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을 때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돌아보시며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쳐다보실 겁니다. 그 물음이 날아올 때 우리의 고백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말뿐일지라도 주님, 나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홀로 주님을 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가 언젠가 신앙의 길에서 발을 잘못 디딜지라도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우리를 끌고 와주는 동력이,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사순절 우리 친구들과 함께 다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주님이 베푸신 은혜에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의 배부름과 나의 욕심을 더욱 채우려 했던 모습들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 모습 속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이 필요함을 더욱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시간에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통하여 주님이 보여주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닮아갈 수 있도록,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보여주신 표징이, 표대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그런 표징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